진짜 간만에 영상 찍는다, 진짜.
그럼 내가 줄래.
아니, 엄청 컸어. 와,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. 그동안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근 한 달 동안, 한 이 주에서 삼 주 동안 그 나스닥 트럼프 여파로 인해서 어, 제정신이 아니었어요. 그 아무리 힘들어도 그래도 거북이들은 키워야 되고 애들은 저의 사랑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힘차게 염, 그 잠시 녹음하다가 그 제 주가가 떨어지는 거 보고 잠시 또 다녀왔어요. 뭐 이게 제 주식이 힘든 거지, 뭐 저는 어, 구독자님들의 사랑을 먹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빠르게 영상을 업로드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.
오빠 그 얘 엄청 큰 애 있잖아.
음, 음.
얘, 얘 여기 아래서 봐봐. 얘 턱에 여드름 났어.
여드름?
어.
여드름이 몰라? 없는데?
아니, 물에 담가봐. 여기서 봐요.
응?
물에 담가가지고 여기서 봐야 된다.
응.
얘네 이렇게 먹을 턱 봐봐.
응.
얘, 얘, 어, 얘, 얘 봐봐. 얘, 이제 올라올 때 봐봐.
응. 몰라.
저 봐, 턱.
뭐가?
여기 턱 이상하잖아.
뭐가 이상해?
여기 여드름 났잖아, 여기. 턱에. 얘.
어? 한번 보자.
물에 있을 때도 잘 보이나?
초점. 물렸나?
이상하지?
이거 약간 들고 있어봐. 아, 오늘 물 갈아줘야 되는데. 오늘 물 갈을 때 하- 해야겠다. 해수욕 하면 될 것 같아.
근데 얘네 오늘 밥 줬어?
아니, 안 줬어.
근데 먹는 게 시원찮다. 오늘 처음 먹는 밥치고. 별로 그렇게 치열하지가 않네. 살짝 노잼이야.
헐, 죽었다.
누구? 애기?
아니?
그뭐. 왜 자꾸 죽냐 얘 근데?
꽤 나이가 많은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이게 막 떼죽음이 아니라 한 마리씩 죽어가지고.
자연사야? 나이 많아서 죽는 거야?
음, 그런 것 같아.
근데 얘네 별로 배 안 고픈가 봐.
먹는 게 시원찮아?
어, 물고기 줘도 그냥 그냥 그런데? 그 원래 이렇게 밥 주면 얘 밑에 물고기 애들도 엄청 배고파가지고 막 난리 쳐야 되는데 되게 평화롭잖아.
음. 아, 그리고 제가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저희 와이프는 딱 기준점이 있어요. 아, 오빠 이거 어느 정도 다 키워도 된다. 하지만 이 크기가 손바닥 이상으로 자라면 안 된다. 자기는 파충류든 뭐든 너무 커지면 너무 징그럽고 진짜 싫다. 이런 얘기를 진짜 항시 해왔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진짜 상남자기 때문에 뭐 그런 의견 수렴할 수는 있지만 어, 제가 뭐 한국에 몇 없는 그 상남자여서 이번에 테라핀 말고 제가 유로맥스티스라는 도마뱀도 키우거든요. 그거를 손만한 친구가 아니라 그 팔뚝만한 친구를 두 마리를 데리고 왔어요. 제가 유로맥스티스도 영상으로 올릴 건데 이제 그 친구도 데려오니까 이제 좀 영상을 올릴 만한 분위기나 뭐 같이 얘기도 잘 안 해주고 이 같이 와이프랑 이 촬영하는 이 대화하는 촬영 요런 환경이 잘 주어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늦어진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이거는 와이프 탓입니다. 내가 스펀지밥에서 나오는 모아, 스펀지밥에 나오는 모아이 석상 이거 한 건데.
아이. 어, 이거 조명 켜서 그런지 애들 되게 예쁘게 나오네.
아, 얘네 진짜 비싼 애들이야. 이뻐.
아가들. 여기 또 있지요, 아가들.
확실히 이뻐. 물고기는 보는 맛이 있어.
호호호. 꼴꼴꼴꼴꼴꼴.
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. 물고기가 많이 커서 너무 이쁘지 않아?
얘네도 엄청 컸지?
어? 어, 얘네는.
응.
나 얘네가 좀 더 커야 된다고 봐.
아, 싫어, 징그러워.
뭐가 징그러워.
나 이제 배고프니까 갈래. 나도 밥 먹을 거야.
진이야, 아둥이 바둥이 요새 그래 좀 관심 좀.
포기하지 않는 그녀.
앙! 앙! 너 되게 혀가 짧구나.
혀가 너무 귀엽지 않아?
이거 입 벌린 거 캡처하고 싶다. 아니, 이렇게 몇 번 해보고 안 된다는 걸 알면 포기할 법도 한데, 너 진짜 불굴의 한국 거북이구나. 응? 의지의 한국 거북이. 포기하지 않아!
어, 첫 번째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. 어, 제가 큐 앤 에이라는 이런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의 큐 앤 에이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이제 제가 답변해 드리는 시간으로 이렇게 마지막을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. 이 첫 번째 큐 앤 에이는 제 지인이 저한테 물어봤던 내용입니다. 이 다소 예민한 부분일 수도 있어가지고 어, 가급적이면 이제 시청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어, 그게 뭐였냐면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어, 우반아, 너는 테라핀 영상들을 보면 이 대부분이 돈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지 않냐? 와, 이걸 듣는 순간 저는 머리가 띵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테라핀 영상을 볼 때도 돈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, 어, 제가 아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도 테라핀 키운다고 얘기를 하면 항시 첫 번째로 듣는 게 이제 어, 테라핀 키우면 돈 많이 번다며, 아, 테라핀이 그렇게 뭐 지금 시장에서 엄청난 애들이라며, 이러한 얘기들을 정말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어, 약간 다른 파충류에 비해서 오히려 진짜 더 많이 듣는 얘기? 뭐 테라핀 이꼬르 돈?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듣는데, 이제 물론 브리딩과 번식의 목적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물론 그분들도 존경합니다. 존중하고요. 왜냐면 그분들의 그분은 목적이 있으니까요. 근데 저 같은 이제 평범한 사육사도 있다는 점, 이것 또한 알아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키우는 친구들도 성비가 이미 망가졌고, 뭐 성비로는 뭐 남남녀였는데, 뭐 저는 이미 성비가 좀 달라진 친구들을 데려왔고 그냥 키우는 거거든요. 솔직히 얘네가 진짜 너무 이쁘고 귀여워가지고 뭐 나중에 저도 분양을 하고 돈을 벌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거는 뭐 자연스럽게 나중에 따라오는 건데, 뭐 억지로 해가지고 브리딩을 억-, 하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에, 다소 예민한 문제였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큐 앤 에이 끝!